추미티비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무엇을 할 거냐면 이 제가 만든 젤리를 꺼내서 만져볼 거예요. 자, 이제 열어볼게요. 오, 막 발라붙는다. 일단 냄새 좀 맡아볼게요. 일단 제가 복숭아 냄 향기 그 뭐야 그 복숭아 향기 같은 거 그거 넣었거든요.
무공해.
복숭아 향기 같은 거 넣었거든요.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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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향이 아주 많이 나요. 일단 느낌은 탱글탱글하고 일단 느낌은 탱글탱글해요. 그리고 뭔가 풍선을 하면, 바풍을 하면 이게 잘 돼요. 바풍이. 봐봐요. 언제나 크게 나올 때도 있는데 크게 나오게 해볼게요. 크게 나오려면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와, 완전 크게 됐죠? 근데 잘 끊어지긴 한데 잘 붙고요. 탱탱볼처럼 아주 탱탱해요. <laughs> 제가 던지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던지는 이유는 제가 던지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이. 바풍 한번 또 해볼게요.
안 돼! 끊어졌어요. 아휴, 제가 왜 이렇게 한숨을 쉬는지 알아요? 오늘 엄마가 밤에 늦게 오셔요. 배고픈데. 그래서 몰래 액체괴물을 만지고 있어요. 엄마가 액체괴물을 금지시켰는데 몰래 만지고 있어요. <laughs> 제가 그리고 다른 폰에 있거든요. 그 폰도, 그 폰은, 그 폰의 전화번호는 땡땡땡땡이에요. 네. <laughs> 뭐지? 어, 전화 왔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해요. 오래 기다리셨죠. 갑자기 가, 갑자기 스팸이 와서 깜짝 놀랐거든요. 오, 탱글탱글해요. 아빠는 액체괴물 좋아하는데 엄마는 싫어요. 지금 아빠는 자고 있고요.
너무 탱글탱글해요. 그리고 투명해요. 지금 거품이 끼어서 그렇지 아까는 완전 투명했어요. 지금 밖에서 삼촌이 와셨거든요. 그래서 웃음소리 좀 주의해주세요. 자, 이제 그만 마시고 클로징을 할게요. 자, 오늘 제, 제가 만든 오늘 액체괴물이 어떠셨나요? 재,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바이!